오늘은 2025년 6월 20일 연중 제11주간 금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땅에서는 좀과 녹이 망가뜨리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와 훔쳐간다. 그러므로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 거기에서는 좀도 녹도 망가뜨리지 못하고 도둑들이 뚫고 들어오지도 못하며 훔쳐가지도 못한다. 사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눈은 몸의 등불이다. 그러므로 네 눈이 맑으면 온몸도 환하고 네 눈이 성하지 못하면 온몸도 어두울 것이다. 그러니 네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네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우리 모두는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하느님으로부터 타고나지만 현실의 많은 이들은 사람이 자신을 위한 이기적인 태도와 그를 채우기 위한 욕심을 본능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욕심은 공허를 느끼고 허기에 의해 생기는 부족함의 상태를 느낌과 없는 것에 대한 갈구로 볼 수도 있습니다. 이 상황은 거의 할 수 없는 것이거나 해서는 안 되는 것을 함으로써 죄로 연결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 눈의 상태는 앞이 아니라 자신을 향해 뒤집힌 상태가 되고 맙니다. 그가 나쁜 것이 아니라 그의 상태와 상황이 자신 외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그것이 원래 사람이 그렇다라고 말하며 또 다 그렇다라고 일반화하기까지도 합니다. 하지만 모두는 압니다. 그런 태도가 만들어내는 것이 결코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못하고 그 자신을 구하지도 못한다는 것을 말입니다. 너희는 자신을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마라. 예수님의 가르침이 사랑이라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신앙을 가지지 못한 이들도 사랑이 무엇인지 알고 죄가 나쁘다는 것 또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자신을 위한 상태에 접어들면 모든 것은 상대적으로 바뀌고 선악마저도 자신을 중심으로 기준이 바뀌어 버립니다. 그러면서 자신에게 있는 것은 선이고 자신의 모든 것은 정의가 되고 맙니다. 그렇게 사람은 신앙을 가지고도 주님 앞에서 자신을 위한 땅의 보물을 쌓기를 반복하곤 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그런 우리에게 변명의 여지를 없애버리셨습니다. 그분은 하느님이시니라고 또다시 변명과 우리의 처지를 정당화하려 하지만 그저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다 말할 사람의 처지에서 사신 주님에게서 보는 삶의 모습이란 있어야 가능한 사랑의 법칙을 무너뜨립니다. 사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도 있다. 사람 마음의 깊이를 아는 것은 불가능하다 말하지만 한편으로 사람은 또 단순히 자신을 드러낼 때가 있는데 예수님은 부끄럽게도 우리를 볼 수 있는 쉬운 구별의 지점을 알려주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물로 여기는지 그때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이 우리의 행복이라고 말하고 자신을 정당화할 때 우리가 빛이라 생각하는 그 어둠이 얼마나 짙은지 우리 눈이 가려지는지 알려주십니다. 내 안에 있는 빛이 어둠이면 그 어둠이 얼마나 짙겠느냐. 가끔 자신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신에게서 고개를 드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